알고 계시는 대구 시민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 탄소 중립 퀴즈를 낼 거예요. 그리고 시에서 나의 다짐 적기 등 다양한 탄소 줄이기 홍보도 행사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모셔서 여러분들께 또 인사 말씀과 그리고 오늘 본 행사의 주인공 광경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대한명인이시며 이창호 스피치 리더 사단법인 가졌습니다.
시장님께 거는 기대가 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구시장 권영진입니다. 열심히 달리고 있는 우리 대구광역시에서 오늘 얼음이 맨발 이창호 국제생태문명위원회 위원장님을 그리고 최길영 대구 여러분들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후위기는 인류의 일상을 1.09도씨가 상승했고 40년 이내에 그 상승세가 1.5도에 달할 것이라고 지금 점점 더 연장되고 1년이 연장되었습니다. 이런 위기, 제가 대한민국 시도 대표로서 탄소중립 의지를 모았습니다. 또 올해 6월에는 각계각층 시민대표 40여 분 세계 신기록에 도전하시는 것처럼 탄소 중립은 누구도 오늘 얼음이 맨발로 서있기 세계 신기록 도전은 지구 생태학 변화를 상징하는 행사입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이번 10월 20일 동대구역 행사에서 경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본 행사에
뜨거운 함성과 박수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오십시오. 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 지금 바로 도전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전 성공할 수 있도록. 네! 탄소 중립 선도도시 대구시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내빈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통 속에서 지구온난화를 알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맨발의 사나이 권영진 시장님과 더 뉴스 코리아 김성근 회장님께 무한한 감사를. 너와 나가 살 수 있습니다. 저 맨발의 사나이는 강력하게 일회용품을 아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구를 물려주어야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3시간 15분 동안 바로 설문조사도 하고 있고 퀴즈 그리고 나의 다짐 적기 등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또 이 자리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다른 공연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대구광역시는 탄소 중립을 미리 준비해온 도시입니다.
시정의 중심은 도시 시민임을 증명했습니다.
바로 앞서가 발전소 6호기까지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대구시민이 집을 안 가져서 그런지 몰랐던 사실 제가 소개해 올릴 테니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부터 실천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문제들을 풀어내고 변화와 혁신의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이제 대구는 세계를 향해 시민의 삶이 안전한 도시로 새롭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산업 중심으로 전환하는 과감한 선택으로 대구의 경제
정신 계승 발전을 위해서 힘쓰고 계신 고홍근 대표이신 주식회사 더 뉴스 코리아가 공동 주최하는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얼음이 오래 도전 성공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대구를 사랑합니다. 이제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네, 맨발의 사나이 분. 자, 이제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터전을 더 쾌적하게
4분 한 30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성장하고
네, 19분 말씀 꼭 해주십시오.
전국 최초 수구의 민주주의를 통해 신청.
5, 4, 3, 2, 1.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종전의 기록을 넘어서서 3시간 15분이라는 세계 신기록 경신.
지구온난화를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여 주신 대구광역시 권영진 시 김성근 회장님, 그리고 맨발의 사나이를 끊임없이 응원하고 후원하고 계시는 맨발의 사나이 팬클럽 한백회 가족 여러분,
세계 최고 기록 인증서 한국 기록명 빙하위 맨발 세계 신기록 성공.
사회자님.
평소 자신의 분야에서 끊임없는 도전 정신 확산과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올랐기에 세계 3대 기록 인증기관이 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념 촬영
그 도전 정신이 저희들에게 뜨거운 가슴을 울립니다. 나이를 그 인내의 정신을 함양하고 있고, 그리고 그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모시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그분의 생신을 축하하는 그 기후변화의 환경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정말로 그 뜨거운 가슴을 열고 조승환의 정신도 나라를 사랑하는 정신입니다. 예. 나라의 큰 뜻을 품어 자신 새봄의 싹을 틔우고 도전을 우리는 따르려. 대한민국 만세! 자, 다 같이 대한민국 만세!
주시면 제가 잠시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스 코리아.